그때 나이가 마흔여덟이에 솔직히 고민 많았습니다.
음.
그래서 한 달에 지금 사억 정도 매출을 하고 있어요.
네.
경쟁력은 사람이다.
아, 사람이다?
베이비 페이스다.
못 해먹겠다 오늘. 오늘 끝내자.
아, 좋게 좋게 하려고 했더니만,
아,
진짜.
아,
아, 너무,
아.
진짜.
김진수 빨간 토끼!
이시안의 빨간 토끼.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파인그룹 홀딩스의 자칭 베이비 마케터, 최고의 베이비 마케터 오준화 대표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인그룹 홀딩스는 창업을 하신 거잖아요.
네, 파인그룹 홀딩스는 홀딩스가 붙어서 남들이 많이 오해들 하세, 하시, 하세요.
네.
네.
돈을 빌려주냐.
그렇죠.
네, 네, 네.
예.
예, 그런,
저도 금융회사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그죠. 예.
네.
저도 금융회사인 줄 알았어요.
아, 에?
<laughs> 투자자가 있는데, 예,
아.
아.
투자자가 처음 제가 창업을 할 때 모든 영역의 비즈니스를 염두에 두고
음.
아.
카카오를 정관으로 했습니다.
<laughs> 최고의
아.
그렇죠.
문어발.
모든 사업 영역이 다 있는.
어.
그래서 또 이제 사업 팁을 드리자면, 사업을 하실 때 정관은 카카오나 모든 영역을 하면서 정관을 참고하는 게 좋다. 그럼 고칠 일이 없다.
어.
다 있으니까.
아, 하도 꼼꼼하게 돼 있어서.
그렇죠. 모든 사업 영역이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제 홀딩스 지주회사의 이름으로만 진행을 했고요.
네. 아.
지금은 파인그룹 홀딩스라는 회사는 live commerce를 메인으로 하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습니다.
베페 플랜이 다니시다가 나오셔서 창업을 하신 거잖아요.
네.
이게 뭐 계기가 있으셨어요?
모기업이 전시회를 비즈니스 모델로 하고 있는 회사인데, 온라인 비즈니스, 모바일 비즈니스, 영상 비즈니스까지 하기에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네.
지금 이제 전시회를 더 공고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음.
음.
제가 첫 직장을 그만둘 때는 어, 뭔가 재밌고 플-, 이 브랜드에서 플랫폼으로 나가는 일을 한, 했다라면, 지금도 마찬가지로 제가 베페라는 브랜드 네이밍을 갖고 내가 비즈니스를 한 건 아닌가.
음.
베페라는 브랜드 네이밍이 없으면 내가 나의 비즈니스를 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과 궁금증이 또 앞서기 시작했어요.
음.
쓸데없는 도전 정신이 강하신데요.
그러니까.
<laughs> 네. 내가 이만큼 해가지고 그러니 앞으로 그 제로부터 시작해보겠다.
어.
갑자기 또 오 년 있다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게다가 계기가 같이 전시회 일을 하자고 하시니까 새로운 일을 하기 위해서 새로운 음.
네. 음.
출발을 해야, 그때 나이가 마흔여덟이에 솔직히 고민
음.
아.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를 무시하는 와이프한테 이야기를 했죠.
네.
어.
앞으로 이 년 동안 돈을 못 갖다 줄 것 같다.
아.
나름 베페에 있을 때 억대 연봉을 받았었는데 이 그거를 못 준다. 근데 그 당시 우리 아들이 고일이었어요.
네.
과외 막 학원비 막 아들 둘.
진짜. 이 년이면 제일 중요한 그 이 년, 와.
그렇죠. 와이프 갑자기 멀쩡히 다니는 직장을 그만두고 창업을 해서 이 년 동안 돈 안 갖다 주겠다 하니까.
어. 예. 예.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사회생활 하면서 나에 대한 이야기한 것들이 있는데 내가 다시 베페에 들어가게 되면 나의 꿈과 나의 이야기는 물거품이 되고 나 그냥 뭐 중년 아저씨로서의 책임감은 가질 수 있지만 나는 너무 힘들 것 같다고.
음, 음, 음.
배부른 얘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와이프가 오케이를 해서
결론은 와이프분께서는 어떤 점을 보고 오케이를 하셨을까요?
베이비 페이스?
파인그룹 홀딩스 회사 안에 베라쇼하고 바이파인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바이파인은 그냥 commerce 이제 쇼핑몰이고요.
음,
베라쇼는 베이비페어 라이브 쇼핑이라고 해서 임신, 출산, 육아, 교육용품들을 한 달에 열여섯 개, 열여섯 번 방송을 하고 있는
음.
음.
어떤 플랫폼, live commerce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직접 상품을 이렇게 제작해서 판매하는 건
아,
그건 아니고, 그렇죠.
아니고 이렇게 픽업해가지고 거기서
live commerce로.
그렇죠.
받아서 유통을.
그러니까 기존 회사 베페인 것처럼 베페 입점하는 회사들이 물건을 파는 플랫폼을 제공했듯이
네.
네.
이 물건, 이 상품들을 라이브로 commerce에서 판매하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음, 매주 화요일 오전 열 시에
음.
네, 열 시에 시작을 해서 열 시, 열두 시, 두 시, 네 시에서 하루에 네 번 화요일, 네, 방송하고 있습니다.
하시는 거예요? 아, 네 번을? 아,
그거 혹시 그러면 실적이나 이런 건 어떻게 될까요?
어, 한 달에 지금 사억 정도 매출을 하고 있어요.
네.
와, 매출 사억이요.
예, 예.
요즘에 제일 잘 팔리는 상품이 뭐예요?
외식 산업이 발달했잖아요.
네.
네.
베이비 시장도 이유식 산업 시장이 발달했어요.
아.
저희 지금 푸드케어라는 브랜드는 한 번 한 시간에 방송을 하면 한 일억 오천 정도까지 매출이 나올 정도로
어.
와, 베라쇼만의 무슨 경쟁력 같은 게 있어요?
엄마들한테 제가 회사 얘기할 때 경쟁력은 사람이다,
네. 사람이다?
베이비 페이스다
아,
<laughs> 아, 약간.
라고 농담으로 얘기를 하고요.
아, 근데 앞에서 잡아줬으면 좋겠어. 이 얘기할 때 눈이 요즘 얘기는 말롱광 있잖아.
그러니까, 어, 정말,
어, 맑은 눈의 광이 딱 그, 그 눈이거든요.
어,
제가 지금 아이알 보고서도 쓰고 있거든요.
얘기하는데, 예.
예.
이제 컨설팅 하는 사람들하고 미팅을 하잖아요. 회사의 경쟁력이 뭐냐요? 저, 저요.
베이비페이스.
베이비 페이스입니다. <laughs> 어, 눈을.
아, 하긴 본인이 이십오 년 경력이 있으신데.
아, 근데 저뿐만 아니라 저희 지금 직원들이 저랑 십오 년 일한 친구, 십 년 일한 친구, 그러니까 저희 직원이 열 명인데 그중에 다섯 명이 전에 저랑 계속 같이 일하던 친구들이랑 이직을 해서 제가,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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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완전 전문가들이시구나.
이제 베이비 업계에서만큼은 경력으로 따지면 베스트일 정도로 자신 있게, 뭐 소위 말해서는 학벌이나 뭐 이 객관적인 지표가 강하진 않을 수 있지만 경험적인 지표만큼은 경쟁력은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
어, 네. 어, 예, 어, 예, 예. 아. 화요일 날만 아까 네 번 방송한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왜 매일 안 하시고 화요일만 하세요?
아, 일단 화요일 시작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 베이비 시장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월요일은 엄마들이 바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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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음.
주말에 병원이 안 하기 때문에.
아.
아.
그래서 월요일만 되면 이 소아과는 아주 난리가 나요. 예.
바글바글하구나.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날은 엄마들이 바쁘시죠.
방송을 볼 수가 없구나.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무조건 화요일 날 하는 게 이제 기본인 거고요.
예. 예.
나머지 요일들은 뭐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단지 저희가 이제 방송을 한번 하면 하루만 핫딜이라는 게 아니라 삼 일 동안 하기 때문에 또 배송 문제도 있어요. 주말이 끼면 엄마들이 변심을 하시죠, 또.
아, 취소를 눌러버리시는구나.
배, 그렇죠. 배송이 늦어지면 취소를 누르시죠.
아. 아, 그럼 화요일 날 시켜서 수요일이나 목요일이나 최대한 금요일까지는 받아야 되는구나.
화수목까지 판매를 하고, 그쵸. 목요일까지 판매를 하고 엄마들이 이제 금요일, 토요일까지 배송이 되니까.
아.
그러니까 그 주 안에 오면 어쨌든 온 건데 주가
아.
그쵸.
넘어가면 아, 왜 이렇게 안 와? 막 이렇게 되는
그렇죠.
아.
거고.
중국 시장 이외에 또 대표님이 좀 눈여겨보시고 있는 나라가 있다면 뭐
관심 있게 보는 시장은 그런 게 동남아 쪽, 유튜브가 활성화된 동남아. 그러면 저희가 유튜브를 통해서 아마존이나 음. 이런 채널을 통해서 판매하는, 이제 저희 베이비 용품, 유아용품을 판매하는 시장으로 이제 가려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K컬처가 또 동남아에선 먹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아이돌 분들이 빨리 결혼하시고 아이를 낳기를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그 출생률을 보면 그렇게 육아, 유아 시장이 아주 뭐 텐포켓이라고 해도 굉장히 비전이 좋진 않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전 그 세계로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렇죠.
음.
네. 세계로 나가는 것도 나가지만 제가 이제 파인그룹 홀딩스를 만들면서 베이비 이름은 없잖아요. 파인그룹 자체가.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베이비 시장이 육십만에서 사십만이 되고 이십만 원 떨어지면서 이제는 이 등 기업도 없어지는 시장이
네.
음.
돼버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나는 베이비 전문가인데 저희가 회사를 설립하면서 생각했던 게 중에 아니면 케어 비즈니스 시장으로 전환시키자. 그러니까 케어 비즈니스라는 개념 자체가 베이비뿐만 아니라 펫, 실버, 그리고 더 나아가면 셀프 케어라고 해서 건강기능식품조차도 자기를 위한 건강기능식품도 있지만 가족을 위해서 사, 사고 있잖아요.
아. 음, 음. 음.
그래서 네. 지속할 수 있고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어 소개하는, 그리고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경험이기 음.
음.
때문에 우리 엄마들의 경험을 다른 엄마한테 소개하고 다른 엄마들의 경험을 모아서 해외에 소개해서 어떤 글로벌화 시킬 수 있는 플랫폼으로 갈 수 있으면 가장 행복한 비즈니스가 되지 않을까.
음. 올해 목표는 혹시 정해놓으신 게 있어요?
아, 파인그룹 홀딩스의 올해 목표는 베이비 시장을 글로벌화할 수 있는 유튜브를 commerce를 이제
네.
음.
플랫폼을 만드는 거와 다음 카테고리, 펫 카테고리 시장을 음.
네.
형성하는 게 일단 올해 파인그룹 홀딩스의 목표입니다.
회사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하고 싶으신 부분이 있는데 못하신 거 혹시 있으세요?
아니, 오늘 여한 없이 베이비 페이스를 얘기해서.
음.
<laughs>
하지만 저희는 한 번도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의 평범함 속에 있는 그래도 내 이 비범함 때문에 아직까지 내가 이렇게 베이비 어? 마케터로 살 수 있었다 하는 거.
일관성 있잖아요.
아니 본인이 생각하는.
비범, 비범한 거 이게.
어.
<laughs>
못 해먹겠다 오늘. 오늘 끝내자.
아, 좋게 좋게 하려고 했더니만,
아,
진짜.
아,
아, 농담,
아이.
진짜.
농담이고요.
네,
어, 그래.
농담이고요.
농담이 아니었어요. 그 얼굴은.
그래.
네.
언제나 잊지 않는 웃음.
음.
음.
그래 진짜.
어떤 힘든 상황에서도 웃을 수 있다라는 게 저의 가장 큰 비범함이 아닌가.
그 그럴 수 있는 비결은 뭐예요? <laughs>
작은 거에 소중함을 느끼고 어떤 상황에서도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겠다라는 의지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는 웃지 않으면 극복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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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어떠셨는지. 오늘, 오늘 되게 행복해 보여요, 대표님.
어, 어땠는지 나는 베이비 페이스밖에 기억은 안 나지만.
어, 나도, 나도.
네네.
저 때문에 두 분 너무 힘드시고 고생하신 것 같아서 죄송, 네.
맞아요. 오늘, 야, 이렇게 오랜만에 힘들게 했었어요.
죄송, 죄송하지만 뭐 타고난 걸.
네. <laughs> 아, 마지막까지 저, 어. 베라쇼 뭐 많이 좀 시청해달라고 한번 얘기해 주세요.
전 세계 어머님들이 저희 쇼를 시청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진짜 앞으로도 그렇게 행복한 미소 늘 가지시고 정말 꿈 좋은 할아버지 꼭 이루시고 돈 많이
네. 네, 네. 네.
어, 약, 약간 비꼬는 것 같아, 지금 근데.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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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너무 대바라 막 약간 이런
아니야, 아니야.
<laughs>
느낌.
나 안 믿었어.
아, 네네.
제대로 다 얘기한 거야. 김진수!
이시한
오준화의
빨간 토끼!
빨간 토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회사 플랫폼을 만들고 우리 파인그룹 홀딩스가 지분을 반을 갖고 직원들이 지분을 갖는 시스템을 만들면 저는 열 개 중에 하나만 성공하면 편안하게 노후를 <laughs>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음.
<laughs> 저는 등기나 떼러 다니고.
그러니까. 그리고 손자, 손녀하고 놀아주시고.
그, 그, 그렇죠. 저
어, 등기도 알바 시켜가지고.
그지.
<laughs> 알바 잘 시키시니까.
그래야, 그래야 이제 좋은, 아, 아니지.
네.
손자, 손녀한테
아니 손자, 손자 시켜야죠.
아,
시켜갖고 용돈 주면 되지.
용돈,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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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럼 좋은 할아버지 되는 거지.
그렇게.
어, 꿈을 이루시겠네요.
그러네. 네, 네.
그게 저희 회사의 장기 목표입니다.
예.
네. <laughs>